로스앤젤레스 다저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바람의 손자 이정후 선수가 상상조차 불가능한 극적인 역전 홈런을 터뜨리며 메이저리그를 완전히 마비시켰습니다. 팀이 단 1아웃만을 남겨둔 패배 직전 상황, 스코어 3대4로 뒤진 9회 말 2아웃 1, 2루. 만화에서도 보기 힘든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이정후 선수는 하늘을 가르는 한 방으로 모든 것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그의 방망이에서 터져나온 타구는 단순한 승리를 넘어선 야구의 기적 그 자체였습니다. 그의 홈런에 다저스 홈 구장은 물론 중계 카메라, 심지어 전광판까지 모든 것이 정지된 듯한 충격에 빠졌고 상대팀 감독인 데이브 로버츠 감독마저 감격에 겨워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미국 언론들은 이건 야구가 아니다, 예술이다 라며 일제히 찬사를 쏟아냈습니다. 경기는 팽팽한 투수전 양상으로 흘러갔습니다. 양팀 선발 투수들은 혼신의 역투를 펼치며 상대 타선을 꽁꽁 묶었습니다. 자이언츠는 8회 초 공격에서 아쉬운 잔루를 남기며 기회를 살리지 못했고 8회 말 다저스에게 역전을 허용하며 4대3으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9회 말, 자이언츠의 마지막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다저스는 마무리 투수 데이브 로버트슨을 마운드에 올렸습니다. 올 시즌 평균 자책점 1점대 초반을 기록하며 리그 최고의 마무리 투수로 군림하고 있는 그였습니다. 로버트슨은 첫 타자에게 좌익수 뜬공을 유도하며 산뜻하게 출발했습니다. 다음 타자는 삼진 처리. 순식간에 투아웃. 이제 자이언츠에게 남은 아웃카운트는 단 하나였습니다. 패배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운 다저스 스타디움에는 침묵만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야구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닙니다. 다음 타자 마이크 야스트렘스키가 풀카운트 접전 끝에 볼넷을 얻어내며 1루로 걸어나갔습니다. 이어 타석에 들어선 조이 바트가 초구를 잡아당겨 우전 안타를 때려내며 1, 2루가 되었습니다. 패색이 짙던 자이언츠에게 한 줄기 희망이 피어나는 듯했습니다. 다저스 팬들은 불안한 시선으로 마운드를 바라봤고 자이언츠 팬들은 마지막 희망을 품고 간절하게 타석을 응시했습니다. 그리고 드라마의 주인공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이정후 선수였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3타수 무안타로 침묵하고 있던 그였습니다. 최근 몇 경기에서 타격감이 좋지 못했던 터라 팬들의 우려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과연 이정후가 이 상황에서 해낼 수 있을까?
기적을 바라는 건 무리겠지. 하지만 그는 그 모든 의심과 걱정을 비웃듯 타석에 들어서자마자 비장한 눈빛으로 투수를 응시했습니다. 마치 내가 끝내겠다는 무언의 선언처럼 보였습니다. 로버트슨은 이정후 선수를 상대로 초구를 바깥쪽 낮은 코스로 들어오는 약 158km/h 패스트볼을 던졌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침착하게 지켜봤습니다. 2구. 이번에는 몸쪽으로 바짝 붙는 143km/h 슬라이더. 스트라이크. 볼 카운트 1볼 1스트라이크. 경기장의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관중들은 숨소리조차 내지 못하며 마운드와 타석의 시선을 고정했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3구째, 로버트슨이 혼신의 힘을 다해 던진 156km/h 투심 패스트볼이 스트라이크 존 한가운데로 빨려 들어왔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이 공을 절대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의 배트는 마치 전기 충격을 받은 듯 격렬하게 돌아갔고 쾅 하는 굉음과 함께 공은 마하의 속도로 날아갔습니다. 모두가 숨을 멈춘 순간 타구는 다저스 스타디움의 밤하늘을 가르며 우측 담장을 향해 뻗어나갔습니다. 다저스 우익수는 멍하니 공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공은 순식간에 담장을 훌쩍 넘어 장외로 사라진 뒤였습니다. 끝내기 3점 홈런. 스코어 5대4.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극적인 역전승. 이때 다저스 스타디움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정지된 듯한 충격에 빠졌습니다. 홈런이 터지는 순간 환호성조차 제대로 나오지 못했습니다. 다저스 팬들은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멍하니 서 있었고 일부 팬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중계 카메라 감독들은 순간적으로 초점을 잃었고 전광판은 잠시 혼란에 빠져 정상적인 작동을 멈추는 듯했습니다. 그야말로 전 구장 정지 상태가 벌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장면은 다저스의 데이브 로버츠 감독의 표정이었습니다. 그는 이정후 선수의 홈런이 터지는 순간 벤치에 앉아있던 자리에서 그대로 굳어버렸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경악과 허탈함, 그리고 알 수 없는 감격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이내 그는 고개를 숙이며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 쥐었습니다. 카메라에는 그의 눈시울이 붉어져 촉촉해진 모습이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비록 상대팀 선수에게 끝내기 홈런을 맞은 감독이었지만 그는 이정후 선수의 비현실적인 활약에 진심으로 경의를 표하고 야구 자체가 주는 거대한 감동 앞에 무릎 꿇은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자이언츠 더그아웃은 이미 광란의 도가니였습니다. 선수들은 일제히 뛰쳐나와 환호했고 이정후 선수는 홈 베이스를 밟는 순간 동료 선수들에게 둘러싸여 뜨거운 환영을 받았습니다. 물통 세례는 물론 헬멧과 배트 등 온갖 장비들이 그에게 쏟아졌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감격과 환희가 뒤섞인 미소가 번졌습니다. 현지 언론은 물론 전 세계 스포츠 매체들은 이정후 선수의 끝내기 홈런을 대서특필했습니다. ESPN은 이정후, 다저스를 침묵시키다. 영화 같은 끝내기 홈런, MLB.com은 바람의 손자, 야구의 신을 초월한 한방. 로버츠 감독마저 울렸다 등 헤드라인을 통해 그의 활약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그의 홈런 영상은 유튜브와 각종 스포츠 채널에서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하며 전 세계 야구 팬들에게 퍼져나갔습니다. 특히 상대팀 감독인 LA 다저스의 데이브 로버츠 감독의 인터뷰는 미국 야구계 전체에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그는 감정이 북받친 듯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다가 어렵게 입을 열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정후의 홈런이 터지는 순간 감독으로서의 제 모든 감정을 넘어섰습니다. 저는 그의 홈런을 보면서 야구라는 스포츠가 가진 위대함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가 해낸 일은 단순한 승패를 떠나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는 아름다운 예술 작품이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눈시울이 붉어지는 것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정말 특별한 선수입니다. 오늘 밤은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로버츠 감독의 고백은 이정후 선수의 홈런이 단순한 승패를 넘어선 야구의 본질적인 감동을 선사했음을 증명했습니다. 소셜미디어는 이정후 선수의 이름으로 도배되었습니다. 트위터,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등 모든 SNS 플랫폼에서 그의 이름이 실시간 트렌드 1위를 차지했으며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이게 사람이냐? 진짜 미쳤다. 소름 돋아서 잠이 안 온다. 야구의 신이 오늘 다저스 스타디움에 강림했다. 그 이름은 이정후. 나는 오늘 이정후의 끝내기 홈런을 라이브로 봤다. 내 인생 최고의 순간이다. 이건 영화도 못 따라간다. 진짜 심장 멎는 줄 알았다. 이정후는 그냥 신이야. 로버츠 감독 눈물 흘린 거 실화냐. 이정후는 상대팀 감독마저 울리는 남자. 한국인이라서 너무 자랑스럽다. 이정후 최고! 진짜 미쳤다. 등등. 전 세계 야구 팬들은 이정후 선수의 비현실적인 활약에 경악과 찬사를 쏟아냈습니다. 특히 전 구장정지라는 표현은 이정후 선수의 홈런이 가져온 충격과 파급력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한 물리적 현상이 아니라 모든 이들이 그의 플레이에 압도되어 숨죽이고 경외감을 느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정후 선수는 이제 단순한 신인 선수를 넘어 메이저리그를 대표하는 아이콘이자 살아있는 전설로 확실하게 자리매김했습니다. 앞으로도 그가 메이저리그에서 써내려갈 새로운 역사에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아낌없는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정후 선수의 다음 경기도 놓치지 마세요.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